김일성 회고록을 소각하고 국가보안법 사수합시다. 존경하는 대전 애국시민 여러분, 국가보안법 폐지 입법 청원이 10만을 넘어 소관상임위의 심사를 받게 되었습니다. 이 국민동의 청원은 한국진보연대와 민변, 전교조 등이 국가보안법 폐지 국민행동을 결성하고 운동권 단체들을 총동원하여 단 10일 만에 이루어진 일입니다. 종북운동권 세력이 이제 대한민국의 정신을 완전히 해체하는 공작에 돌입했음을 시사합니다. 김일성 회고록 출간에 이어 국보법 폐지 공작입니다. 문산당 일당 독재에 국가보안법 폐지 강행에 명분을 제공하기 위한 것입니다. 시민 여러분, 국가보안법이 이미 형해화된 지 오래되었습니다. 노골적인 법 위반은 부지기수고 고발을 해도 수사할 주체도 없고 처벌되지도 않습니다. 오죽하면 밝은 대낮에 김일성 회고록이 출판되어 서점에 버젓이 진열되겠습니까? 더구나 김일성 사상집 세기와 더불어에 대한 판매 금지 가처분 신청을 서울 서부지방법원이 기각했습니다. 법원은 이 책이 국가보안법상 이적표물이라는 점을 인정하면서도 신청한 시민단체 구성원들의 인격권을 침해한 것이 아니라는 이유를 들었습니다. 헬기 사격을 목격했다고 증언한 조비오 신부를 거짓말쟁이라고 비난한 전두환 회고록을 법원은 판매 금지했습니다. 그런 법원이 6.25 전범인 김일성 선전물을, 그것도 말이 회고록이지 김일성 우상화를 위해 처음부터 끝까지 온갖 미사여구와 거짓 날조로 쓴 수령체제 선전 정치 사상집을 허용한 것은 법의 형평성을 심하게 훼손한 것입니다. 이에 6.25 전쟁 남북 인사가족협의회가 나서서 판매 금지 가처분을 다시 제기하고 다음 주 25일 서부지법 앞에서 기자회견을 할 예정입니다. 애국시민 여러분, 1983년 소위 학살원흉이라는 전두환이 취한 학원 자율화 조치 덕분에 총학을 장악하기 시작한 학생운동권에서 5.18 역사 왜곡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1995년 김영삼 정부 때 법적으로 완성되었습니다. 노태우 비자금 사건이 터지자 김영삼 정부가 자신의 대선 자금 비리를 덮기 위해 역사 바로 세우기를 한다면서 위헌적인 소급 입법을 했습니다. 바로 5.18 특별법입니다. 그리고 이 특별법으로부터 오늘날 우리가 목격하는 운동권의 그 모든 폐악질이 시작되었습니다. 5.18 왜곡 처벌법, 4.3 특별법 등등 대한민국 현대사가 완전히 뒤집힌 것입니다. 이 5.18 소급 입법과 21대 국회의 5.18 왜곡 처벌법을 정당화하는 근거가 무엇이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반인륜 범죄입니다. 1980년 5월 광주에서 있었던 160여 명의 희생을 마치 나치 정권의 유대인 학살처럼 국가 공권력에 의한 대량 학살로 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재명 발언처럼 공소시효가 있을 수 없습니다. 전두환, 노태우, 신군부 정권과 유신 정권을 히틀러 나치 정권처럼 발본색원해서 처벌하는데 시효가 없고 이에 대한 비난이나 반대의 자유조차도 허용될 수 없는 반인륜 범죄로 본다는 뜻입니다. 대한민국 체제를 나치의 반열에 올려 부정하는 것입니다. 시민 여러분, 그렇게 5.18을 우상화해온 운동권이 유엔 북한인권위원회가 공식 인정한 진짜 반인륜 범죄자, 전쟁 범죄자의 회고록을 출간, 판매, 배포하는데 앞장선 것입니다. 1급 범죄자를 불세출의 민족 영웅으로 우상화하고 건국 대통령 이승만을 사기꾼으로 날조한 김일성 회고록이야말로 히틀러보다 100배, 1000배 더 흉악한 반인륜 범죄자를 비유하는 행위로 시효도 없이 처벌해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시민 여러분, 김일성 회고록을 출판한 출판사와 매자, 이를 주도한 종북운동권 가처분 신청을 기각한 서부지법 판사 박병태, 임진서, 권경선, 그리고 이 사태를 방관하고 있는 국정원, 경찰청, 통일부의 책임자들을 모조리 반인륜 범죄자 비호범으로 고발합시다. 그리고 국가보안법 폐지입법 청원의 이유가 반인륜 범죄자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삼부자와 수령체제를 비호 두둔하고 김일성 회고록을 널리 선전하기 위함이라는 것을 고발합시다. 그리고 폐지 반대 국민동의청원을 100만 명 조직합시다. 5.18 특별법과 5.18 왜곡처벌법을 폐지 청원합시다. 민족 반역자 김일성 일가를 비호, 두둔, 변호하며 반국가 행위와 이적 행위를 한 자들을 시효 없이 모조리 조사하고 처벌하는 새로운 특별법, 자유민주주의 애국법 제정운동을 펼쳐나갑시다.